사도행전 10장 24절에서 35절입니다. 24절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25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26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자, 여러분, 고넬료는 이제 그 세 사람을 욥바로 보내고 나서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친척, 가까운 친구들 다 모아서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들어오자 발 앞에 엎드려 절을 하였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의 엘리트 장교가요, 피지배 민족이고 게다가 무식한 어부 출신인 사람에게 이와 같은 최고의 경의를 왜 표현합니까? 이것은 그가 베드로가 전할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존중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느끼기에도 너무 너무 황송할 정도로, 그러니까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라고 말할 정도로 말씀을 존중하고 말씀 앞에서 철저한 겸손을 가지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었고요. 27절입니다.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28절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29절 부름을 사양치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베드로도 당황을 했습니다. 고넬료도 이방인이지만 방 안으로 들어가니까 너무 많은 친척 친구들이 <clears throat> 모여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은 유대인에게 위법이라는 것을 당신들도 알고 있다. 근데 내가 여기 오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아무도 내가 깨끗하다고 한 것을 속되다고 깨끗이 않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셔서 그래서 내가 왔다. 근데 도대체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가면은 이제 성령의 새 시대를 열게 될 것이다. 네가 가면은 이런 말씀을 전해라. 네가 가면은 하나도 이야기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순종이 왜 중요하냐고 하면 몰라도 순종하고 가면 그 다음이 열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니 사도행전은 사도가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성령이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이끌림 받으려고 하면 순종이 제일 중요합니다. 다 모른다 할지라도 보여주신 부분만큼 순종하고 그들에게 나아가야지, 다 보여줄 때까지는 내가 이 자리를 떠나지 않겠나이다 하고 욥바에 계속 있었다고 하면 이 일은 일어나지 않았겠죠.
자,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하니 30절에 보니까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31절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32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33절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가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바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그런 그에게 사흘 전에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하고 나서 33절에 보니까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는 이 베드로를 통하여서 주실 말씀 앞에 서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 듣는 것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과 동일하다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 고넬료의 고백이야말로 기독교의 바른 신앙관입니다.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입니다. 말씀 앞에 서는 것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는 기도와 구제라는 바른 경건의 행위도 있었지만 그의 신앙관 자체가 말씀 앞에 서는 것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임을 명확히 알고 있었기에 그에게 성령의 새 시대, 말씀이 말씀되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성령이 임하는 통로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34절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35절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자, 이제 고넬료의 고백을 듣고서 그제서야 그는 자기가 본 환상의 의미를 정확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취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각 나라에서 의를 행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부정하지 않고 깨끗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 앞에서 그 스스로가 유대인이라는 우월감과 또 이방인에 대한 편견을 일수해버리고 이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둘 다 말씀을 전하는 자나 말씀을 받는 자나 다 하나님 앞에서 형제로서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고요, 받게 되고요. 이 가운데 우리가 이제 내일 본문에서 보는 바대로 성령께서 임하시고 새 시대를 여는 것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누가 참으로 의를 사모하는지, 그리고 그 의를 알고 행하는지를 보시고 또 그런 사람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의를 행하는 사람, 의를 또 사모하는 사람, 말씀 앞에 겸손히 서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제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순종해서 갈 때에 그 다음을 보게 된 것을 봅니다. 저희들도 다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부분에 순종하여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인도하시는 주님의 온전하신 뜻을 조금씩 조금씩 더 깨달아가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고넬료가 말씀 앞에 서는 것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임을 알고 베드로 앞에서 엎드려 절을 하며 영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존중하는 자 되게 하시고 말씀을 존귀 여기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 앞에서 가장 겸손한 사람 되어져서 날마다 말씀 앞에 설 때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의를 알고자 하는 사람, 의를 행하고자 하는 사람 주께서 다 받으실진대 우리가 그런 사람 되어지고 또 그런 사람들을 선대하고 존중하고 볼 수 있는, 눈 떠 볼 수 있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